혹시 연세가 좀 어떻게 되세요?
76.
나 75세요.
많어, 71.
혹시 선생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나 74.
나 66.
원래는 어떤 일 하셨나요?
건축 쪽에서.
그럼 혹시 언제 은퇴를 하셨을까요?
안 한 지 한 7, 8년 됐다.
수도 설비, 하수도 수리하는 거 지금도 하고 있어요. 기술직이라 몇 년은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그 몇 년 하신 거예요, 그럼 그거?
아마 한 30년 한 것 같은데.
우와.
청소했지, 청소.
청소? 아직까지도 혹시 현업에서 일을 하고 계실까요?
안 돌아요.
아, 은퇴하셨어요?
응.
은퇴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한 4년?
선생님은 혹시 어떤 일 하셨을까요?
나도 건축이요.
그 은퇴는 언제 하셨나요?
올해.
공직에 있었었어.
아, 공무원이셨어요?
예.
혹시 어떤 공무원이셨을까요?
아, 그 뭐야, 그 국가 공무원 말고 국영기업, 공기업.
네. 아, 공기업.
어.
그럼 혹시 언제 은퇴를 하셨나요?
제가 은퇴한 지 몇 년 안 됐어요. 한 4년?
그러면 은퇴하셨을 때 조금 기분이 어떠셨어요?
기분이야 이제 좀 그 뭐야 편하게 쉬는가 했더니 그때부터가 편한 게 아니었어. 남자들은 일을 해야 해요. 일을 하는 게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아주 그 뭐야 그 여러 가지로 좋아. 가정에도 좋고.
혹시 연금을 조금 받고 계신가요?
연금 받고 있지?
제가 실례가 안 된다면 혹시 얼마 받는지 알 수 있을까요?
65만 원.
연금 좀 해밖에 안 나와.
국민연금 얼마 정도 받으세요?
70만 원. 노령연 조금 나오지. 기초연금.
그럼 선생님 혹시 연금 받고 계세요?
국가유공자연금하고 그런 거 받고 있지 뭐. 국민연금은 일시불로 타서 없고 그 금액은 뭐 얘기하기가 그렇고.
그러면 따로 연금이나 이런 거는 드셨어요?
국민연금 뭐 그전에는 조금 이제 늦었지.
그러면 연금이 실례지만 어느 정도로 타세요? 한 100만 원 이상 타시나요?
아니요. 아주 적어요.
연금 받고 있어요.
제가 실례가 안 된다면 혹시 얼마인지 알 수 있을까요?
그냥 그 뭐야 그 130만 원 정도.
노후 준비하면서 아쉬웠던 부분들이 좀 있을까요?
국민연금을 조기연금을 받았어요. 그래서 이제 지금은 돈이 조금 그전과는 틀리더라고. 이제 보니까 그걸 괜히 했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. 이미 늦긴 늦었지만.
옛날에 처음에 연금 시작할 때 그때는 우리 인식들이 연금을 넣으면 다 헛돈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안 넣어서 가능하면 안 넣으려고 노력했어. 근데 그때 아예 늘어난 데 다 넣은 사람들이 혜택을 지금 많이 보고 있어. 국가 정책이 참 그때는 좋은 거를 우리는 몰랐지.
그러면은 좀 후회되세요?
후회되죠.
그러면은 노후를 준비하셨을 때 조금 아쉬웠던 거라든가 그런 거 없을까요?
노후에 뭐 준비해 놓은 거는 별로 없고 애들 때문에 뭐 다 또 그래서 없어.
네.
노후 준비는 그냥 연금 나오는 걸로 살고 부부가 사는 거지.
뭐가 아쉬웠던 부분은 그 주변에 이제 그 뭐야 그 여러 친구들하고 다방면으로 그 뭐야 교류할 시간이 없었다고 하는 거. 노후에 친구들하고 같이 만나서 이제 그 뭐야 그 같이 가는 세월 같이 보낼 수 있는 동료들이 적어졌다고 하는 거. 이게 전부 다 우리 나이 되니까 따로따로 놀게 돼요.
그 아쉬웠던 부분들은 애들 가르치냐고 돈 노후 준비를 안 한 거지.
아, 자식 교육비.
그러면은 생활하시면서 가장 많이 드는 부분이 어느 부분이세요?
지금 외식비나 이런 것이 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.
아, 너무 많이 올랐죠.
많이 오르고 또 이제 나이 먹은 사람들이 젊은 사람한테 배워가지고 돈 쓰는 걸 자꾸 배워.
네.
옛날 우리 세대는 모으는 세대였는데 지금은 젊은 사람들한테 쓰는 걸 자꾸 배워가지고 저축하는 것보다 <laughs> 쓰는 데 주력을 하지.
네.
그러다 보니까 지출이 많아지는 거예요.
아,
<laughs>
노후를 준비하는 젊은 분들에게 혹시 해주실 조언 같은 게 있을까요?
그건 노후 준비야 뭐 젊어서는 이제 일하는 게 바쁘니까 노후 생각도 않겠지만은 이제 그래도 노후를 생각하고 좀씩 저축해 나가는 게 좋겠지 뭐.
젊어서 이게 사람이 말이지 육신을 놀리면 안 돼요.
네.
부지런히 써야 돼요. 아끼지 말고 나중에 이거 죽으면은 그냥 없어지는 거니까 지혜롭게 잘 쓰는 것이 좋아.
아끼지 말고.
아, 요즘 젊으신 분들이 앞으로 뭐 5년, 10년 후도 생각하고 지금 생활하시는지 난 그게 의심스러워.
너무 현재만 사는 것 같다?
그렇죠. 이제 국가에서 얼마만큼 이제 뒷받침 해줄지 모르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을 것 같은데 내가 그게 조금 <laughs> 내 개인의 생각이야.
네.
그건.
여기가 정확히 어떤 곳인 건가요, 여기가?
저는 이제 경매장에서 일반적으로 이제 골동품 하는 데지.
네.
뭐 어떤 고기도 팔고 뭐 자동차도 팔고 뭐 이게 다 있다 보면 돼.
아, 진짜 다 파시는군요.
사람만 없고 다 있어요.
사장님 원래 이런 경매 일을 하시던 건가요?
예전에 딴 데 가서 이제 경매를 하다가 내가 차린 거지.
네.
그래서. 나도 서울이에요.
아, 서울이 고향이시네요.
예, 나도 이제 을지로에 충무로에 그 김지미 씨, 지미필름에서 영화사에 근무했어.
네.
총각 때. 어여뭐 하다 아니야 한 게 거기까지.
뭐 하시다 이제 여기 넘어가시고. <laughs> 아까 보니까 가격이 되게 싸던데 장사를 해서 이게 돈이 남나요?
우리는 이제 수수료만 받아요. 10%. 100만 원에다 하면 10만 원. 우리 가끔 이제 100만 원짜리 한 번씩 팔잖아요.
네.
뭐 이런 이제 막 돌 제품, 석재 그런 거 1,000만 원대 넘는 거 막 600에도 나오고, 그 노렉스 시계 같은 것도 나오고.
네.
근데 그런 거 몇 개 팔면 1,000만 원이 금방 되는 거야. 저거? 예.
이렇게 사가시네요, 진짜. 현금으로 그냥 바로.
그러면 저는 뭐 30만 원짜리 뭐 다 폐업한 집 샀고 그런 때문에 싸게 사가는 거지.
아, 감정이 가장 비싸게 나왔던 건 얼마였어요?
저희가 여기서 한 7년 전에 80만 원 주고 다랑아리를 팔았는데 작년에 저기 진품명품에서 50억 나왔죠.
네.
그리고 10,000원짜리가 800 나온 것도 있고.
와.
모르니까 주소하는데 그게 800짜리가 나오고. 그게 당근이지 당근. 거의 우리 거 사다가 판다 생각하면 돼.
아, 여기서 사서 비싸게 올리는 공간에다가.
여기 오신 분들이 여기 사다가 당근에 올려. 그렇지.